안녕하세요. 카페코리아의 양혜진입니다. 그동안 펜션과 맛집 검색 어디서 하셨나요? 사진만으로 검색하기 힘들지 않으셨나요? 지금은 바로 라이브 시대입니다. 저희 카페코리아에서는 국내 최초로 리포터가 직접 현장을 찾아가 맛집과 펜션의 생생한 정보를 전달해 드릴 텐데요. 뿐만 아니라 실시간 생방송으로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해 그곳의 현장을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신개념 소셜 네트워크 방송으로 전국 곳곳에 있는 맛집과 펜션을 인터넷과 스마트폰을 통해 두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이 리포터 양혜진은 여러분들께 그 수많은 맛집과 펜션을 취재해서 보여드리기 위해 오늘부터 떠나겠습니다. 따라오세요. 빨리! 오로지 사진만으로 맛집과 펜션을 검색하던 시대는 이제 갔습니다. 카페코리아는 사진 및 동영상과 실시간 오픈 카메라 기술을 이용해 카페, 맛집, 펜션 전경을 실시간으로 검색할 수 있고 실시간 채팅이 가능합니다. 인터넷 방송을 통해 현장감 있는 동영상 서비스가 가능합니다. 리포터가 직접 찾아가 맛집과 펜션의 자세한 정보를 스케치함으로써 사진만 제공하던 타 사이트와는 차별화된 소셜 네트워크 방송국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카페코리아에서 맛집, 펜션 검색만 한다고요? 아니죠. 일단 저렴하게 이용해야 하지 않겠어요? 카페코리아만의 할인 쿠폰이 여러분의 지갑을 두텁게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카페코리아의 할인 쿠폰은요, 온라인에서도 이용할 수도 있고 상품권 형식으로 친구에게 선물할 수도 있다는 점 명심하세요. 아, 나도 어제 싸운 친구한테 쿠폰 선물해야겠다. <laughs> 자, 이제 할인 쿠폰으로 유명한 맛집과 펜션을 예약해야겠죠? 스마트폰 없으신 분? 네, 없으시네요. 요즘 이렇게 너도 나도 스마트폰을 쓰는 스마트 세상이잖아요. 카페코리아도 그에 걸맞게 인터넷뿐만 아니라 스마트폰으로도 맛집과 펜션을 검색하고 실시간으로 예약 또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예약도 다 끝냈는데, 아, 이런, 어딘지 길을 못 찾으시는 우리 길치 여러분들이 계셨군요. 걱정 마세요. 카페코리아의 road view 기능이 여러분의 내비게이션이 되어드릴 거예요. 잘 찾아가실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카페코리아의 이모저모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앞으로도 카페코리아에서만 만날 수 있는 맛집과 펜션의 정보를 더욱더 기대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저 리포터 양혜진의 활약도 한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도 더 좋은 맛집과 펜션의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떠날 예정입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